안녕하세요. 한나TV 한나입니다. 오늘도 역시 미스테리한 현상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이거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제가 가장 궁금해했고 무서워했고 신기해했던 현상입니다. 바로 인체 자연 발화 현상. 인체가 어떠한 외부적인 그러한 충격이나 뭐 외부적인 요소 없이 그냥 스스로 불타는 거. 스스로 몸 안에서 불꽃이 튀어가지고 몸이 싸그리 타버리고 재만 남는 그러한 신비한 현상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인체 발화 현상이라고 합니다. 너무나 신기하죠? 그런데 또 신기한 게요. 고온의 화재가 나가지고 몸이 정말 재만 남을 정도로 불길이 치솟는데 몸만 타요. 그 주변에 침대라던가 의자라던가 그런 건 그대로 남겨놓고 몸만 재로 바뀌는 그러한 신기한 사건. 예를 들어서 심지어 집 주변에 뭐 이렇게 가연성이 높은 패브릭 소파라던가 뭐 커튼이라던가 그런 걸로 옮겨가, 옮겨붙지도 않고 몸만 타는 현상. 참 신기하죠. 자, 그런 인체 발화 현상 혹은 자아 연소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인체가요, 스스로 불탈 수 있을까요? 만약에 스스로 불탄다면 그런 일이 좀 흔하게 벌어질 텐데 자연 발화 현상은 흔한 현상은 아닙니다. 정말 고열이 될 경우 이제 사십 도 정도잖아요. 그쵸? 그런데 체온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정말 우리가 몸이 탈려면 백 도 정도로 체온이 확 올라야 되는데 이런 일이 과연 이뤄, 일어날 수 있는 것인가? 그리고 또한 몸이 갑자기 이렇게 온, 온도가 확 오르더라도 탈만한 정말 장작이 있어야 되는 건데 이 몸에는 수분이 있어요. 인체에는 칠십 퍼센트가 수분입니다. 수분이라는 건 물이라는 거는 불을 끄는 용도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활활 탄다라는 거 정말 신기한, 신기한 정말 현상이고 불가사의한 현상이라고밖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연발화 현상이, 인체 자연발화 현상이 실제로 많이 일어났었기 때문에 몇 건의 실제 사건과 사진이 남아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과학자들과 사람들이 연구를 했습니다. 도대체 왜 일어나는 걸까? 몇 가지 원인을 한번 그런 가설들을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이럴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 첫 번째는 정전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겨울에 옷을 막 이렇게 갈아입을 때, 스웨터 같은 거 갈아입을 때 스파크가 일 때가 있어요. 정전기. 정전기 일어날 때 여러분 불을 한번 끄고서 저, 옷을 갈아입어 보세요. 스파크가 눈에 보입니다. 그러한 스파크가 이제 열을 발생해가지고 그래서 불이 난 거다. 몸에서 그래서 이제 몸이 타오른 거다. 그렇게 주장한 뉴욕에 있는 로빈 비치 교수가 정전기를 인체 자연발화의 원인으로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또 문제가 있는 게 이 정전기가 엄청난 불꽃을 일으키기엔 조금 역부족이고 잠시 불꽃이 팍 일어났다 하더라도 그것이 계속해서 인체를 재가 남을 정도로 그렇게 불태울 정도로는 지속적인 공급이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전기가 일어났다 해서 그것 때문에 이렇게 몸이 이렇게 뜨거워졌다 하더라도 약간의 화상 정도 입을 정도지 인체 자연발화를 설명하기에는 조금 역부족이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결론을 냈습니다. 두 번째는 인체의 성분 중에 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그 인은 우리가 성냥을 탁 붙일 때 성냥 끝에 묻혀있는 그게 인 성분이에요. 인 성분이 불에 잘 타는 그런 성분이 있기 때문에 몸속에 있는 인 성분이 화합물이 몸에서 이제 존재하고 있다가 그것 때문에 불이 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지만 불이 날 만큼의 또 많은 인의 성분이 몸에 있지 않다고 합니다. 또 세 번째는 하필 인체 자연발화 현상이 실제 일어났던 그 사건의 주인공들은 술을 마시고 자는 경우가 많았고 알코올 중독자들도 많았기 때문에 알코올이 원인이 아니냐. 왜냐면 알코올이 불이 잘 타잖아요. 막 불쇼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런 도수 높은 술에다가. 그래서 알코올 때문이 아니냐라고 이제 알코올이 발화를 일으키는 그런 원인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런데 희생자들 중에서는 알코올을 전혀 마실 수 없는 그런 사람도 있었고요. 알코올 중독자가 아닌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문제는 정말 그렇게 활활 타오르려면 몸이 아예 알코올에 절여져야 돼요. 하지만 사람이 알코올에 취하려면 몸에 절여질 정도로 알코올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전에 취하죠. 그래서 이제 불이 활활 탈 정도의 그 정도 알코올을 마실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이제 그나마 좀 사람들이 좀 호응이 있고 조금 가설이 조금 과학적인 게 바로 지방의 역할, 인체의 심지 효과입니다. 이것은 어떤 거냐면요. 인체를 하나의 촛불로 보는 거예요. 사람 몸이 이렇게 있을 때 활활 타오르는 이제 사람 몸에 지방이 있잖아요. 겉에 지방질이 하나의 이제 촛농이 이렇게 초, 촛불이 있으면은 그 초가 이렇게 타오르는 지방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인체를 하나의 초로 봐서 심지 효과라고도 합니다. 근데 왜 이게 신빙성이 좀 있게 보이냐면 자연발화 현상 때 신기하게도 다리만 남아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팔 조금 남아있는다든지 다리는 항상 남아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다리에는 지방이 모자라서 타지 못하고 이렇게 배와 허벅지까지 지방이 많은 곳만 불탄 곳이 아니냐 이렇게 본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인간의 몸 자체의 그 지방이, 체지방이 엄청나게 잘 타는 하나의 진짜 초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외부에서 분명히 불타게 하는 요소가 있었을 것이다. 그것의 하나는 바로 담배.
담배가 대표적인 이제 연소의 그런 원인이 될 것이다라는 거죠. 근데 실제로 정말 이러한 자, 인체 자연발화 현상의 그런 피해자들 중에서는 담배를 피는 흡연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담배를 피다가 갑자기 심장마비가 걸려서 담배자를 떨어뜨려서 그것이 몸에 불이 났고 그래서 몸을 태우게 된 것이 아니냐. 왜냐하면 자연, 인체 자연발화 현상을 옆에서 보지 않은 이상 죽은 다음에만 봤으니까 그런 추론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실험을 해봤습니다. 돼지한테 돼지 몸에다가 그런 담배째, 담배를 딱 담배꽁초를 떨어뜨리고 어느 정도 불이 타고 몇 시간에 걸쳐 봤더니 천천히 타들어가서 재만 남았죠. 하지만 이것이 설명할 수 없는 건 인체 자연발화 현상이 일어났을 때 순식간에 타버린 사람도 있거든요. 아무 원인도 없이 갑자기 불이 확 나가지고 순식간에 죽어 재만 남는 경우도 있었어요. 하지만 담배꽁초로 인해서 화재가 몸에 붙었을 경우에는 이 몸이 전체적으로 재가 되려면 적어도 세네 시간이 걸리는데 단지 정말 칠, 팔 분 만에 불타버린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설명하기가 어렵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신빙성은 있는 가설이었습니다. 또 다른 어, 가설은요, 이 인간의 뇌에 있는 시상하부를 원인으로 삼았어요. 시상하부에서 이제 시상하부가 이제 대뇌 시상하부에서 체온을 조절을 합니다. 근데 사람 그 시상하부가 또 감정도 조절을 해요. 그래서 시상하부가 고장이 나게 되면 체온 조절도 못하고 우리가 이제 그런 우리 기분의 온도차가 심하다고 하잖아요. 정말 그렇게 약간 우울증에서 조증에서 우울증으로 왔다 갔다 막 하고 분노 조절이 안 되고 심지어 체온 조절도 안 돼서 급격하게 체온이 확 올라가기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시상하부가 이제 이상이 생기면 자는 중에 온도가 확 올라가기도 하고 몸을 뒤척일 수도 없기 때문에 더욱더 불이 붙을 수 있는 원인이 된다고 보고 있어요. 실제로 인체 자연발화 현상의 희생자들 중에서 자다가 죽은 경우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수면 도중에 일어났던 사울과 좀 약간 어느 정도 맞아들어요. 하지만 이제 이 의학적으로 근데 시상하부의 이상으로 온도가 사람의 몸의 온도가 구십 도 이상으로 올라간 예가 한 번도 보고된 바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건 하나의 이론일 뿐 딱 정확한 증명은 될 수 없다. 또 이렇게 그냥 형이상학적으로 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인간의 몸에 있는 기 때문에 불이 붙는 거다. 기라는 것이 약간 인간의 몸에 기가 흐른다고 동양적인 이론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막 손을 막 비빈 다음에 막 기를 느껴보는 체험이 있었는데 막 요렇게 눈을 감고 이 손끝, 손끝에 몸을 집중한 다음에 손을 위아래로 막 움직이면 여기 스물스물스물 움직이는 것 같은 약간의 기가 느껴지는 그런 체험이 있거든요. 근데 그러한 기, 다른 말로 쿤달리니라고 하는데 이러한 기가 이제 몸에서 열을 확 일으켜가지고 인체를 발화할 수 있다, 인체를 불태울 수 있다. 뭐 그런 동양적인 이론인데 이것도 사실 또 좀 이론, 과학적이지는 않은 그러한 가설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정말 과학적인 가설도 있습니다. 바로 핵폭발 현상이다 라고 주-, 예, 주장하는 부분도 있는데, 인간의 신체가 방사능 성분을 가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제 인간의 그런 몸의 세포 속에 칼륨 성분이 가지고 있는데, 이 칼륨이 이 몸 안에서 매일 정말 사천백만 개의 수많은 감마선을 몸에서 방출을 한대요. 그러니까 인간의 몸에는 이렇게 방사능 성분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몸속에 있는 칼륨에서 이제 거기에 있는 수소, 몸에 있는 수소와 이렇게 만났을 때 엄청난 폭발성을 또 일으킬 수도 있다. 인간의 몸의 성분상 폭발을 일으킬 수 있는 요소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또 몸에 지방이 있는 사람은 또 그 폭발과 함께 몸에 지방이 타들어가면 몸에서 불이 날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어, 그리고 또 특히 이 간이, 어, 간에는 또 많은 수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간이 폭발했을 경우에 주로 이제 사람들이 불탄 게 가슴에서 불탔거든요. 이 인체 자연발화 현상에서. 그래서 이러한 핵반응이면은 불탈 수 있다. 뭐 그러면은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인체 자연발화 현상, 그 현상에서 이러한 뭐 방사능 관련 잔해가 하나도 발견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 근데 사실 또 생각해보면 이게 가장 좀 이론적으로 조금 신빙성이 있는 게, 이 인체 자연발화 현상이 일어났던 그 시기는 이제 십구 세기, 뭐 천팔백 년, 좀 영국에서 많이 일어났고 좀 다 옛날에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그 증거 사진들이 흑백이 많아요. 요즘에 인체 자연발화가 일어난 현상 요즘에는 별로 없습니다. 만약에 요즘에 일어났다면 정말 그 주변에 방사능 같은 게 이제 있는지 그런 잔해가 발견된다든지 그런 검사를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예전에는 방사능 검사 자체를 할 수 없는 시기였기 때문에 요 이론이 그나마 조금 신빙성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또 이제 엄청난 또 과학적인 생각, 전기장 이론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지구에도 자기장, 지구에도 큰 이러한 전류 자기장이 흐르고 있고 인간의 몸에도 자기장이 흐르고 있대요. 이러한 서로 이런 전기장 사이에서 지구의 전기장과 인간의 몸의 전기장이 부딪혔을 경우에 이렇게 엄청난 에너지를 표출하게 되고 이것이 몸에서 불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이론인데요. 이거는 영국 학자들이 많이 주장한 이론인데, 왜냐하면 천칠백 년 이후에 영국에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인체 자연발화 현상이 영국에서 가장 많이 발생을 했어요. 그런데 그 시기에 영국이 특히 이런 지, 그 지구 중에서도 영국 부분이 이런 자기장이 가장 많이 흐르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증거로 제시한 겁니다. 영국이 자기장이 가장 많이 흐르고 있었고 인간의 몸에 자기장과 부딪혀서 불이 나서 인체 자연발화가 일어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 연구가 많이 아직도 좀 필요한 부분이고 아직까지는 정말 이렇다 확실한 증명은 없어요. 가설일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자연발화가 일어날 수 있는 수많은 가설을 설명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사이다스럽게 명확하게 이것 때문에 인체의 몸이 불이 날 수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과학적인 이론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인체 자연발화 현상에 대한 것은 워낙 미스테리한 현상이기 때문에 이천 년대쯤에 그 에스비에스 백만 불 미스테리에서도 다뤄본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그 심지효과, 지방연소설이 가장 신빙성이 있다고 바, 나, 나왔었고, 만약에 인체 자연발화 일어나면 당황하지 말고 물로 빨리 불을 꺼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오기도 했는데, 하지만 시, 순식간에 불이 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근데 실제 목격자들의 증언에 의하면 너무나 순식간이어서 어떻게 뭐 막을 수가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이번 자연발화를 준비를 하면서 그러면은 우리나라에도 분명히 인체 자연발화가 일어나지 않았을까? 역사 속으로는 역사 안에 그런 문헌 증거로 인체 자연발화가 없을까? 찾아봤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있어요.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유명한 정약용이 남긴 흠흠신서에 있었어요, 여러분. 이제 조선왕조실록은 한 줄로 돼서 이건 딱 자연발화를 하기는 조금 애매하고요. 정약용이 남긴 흠흠신서는 진짜 약간 자연발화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천팔백십오 년 십이월 겨울 나주에서 김정룡이라는 사람이 불륜을 맺었대요. 그래서 불륜을 맺어서 유부녀 상대였던 한 씨랑 뭐 그때 당시 약간 주막이지만 요즘으로 치면 모텔, 아무튼 그 사람들 주막 같은 데서 이제 방을 빌려서 그 방에서 이제 잤는데 둘이 타 죽은 시체로 발견이 됐어요. 근데 이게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게 이제 그냥 화재 사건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나 신기하게도 이불도 타지 않고 그 사람 주변에 옷도 타지 않고 심지어 방바닥에도 탄 흔적이 없고 그냥 사람 두 명만 딱 제로 이렇게 남은 거예요. 너무나 신기하죠. 몸만 타버린 거예요. 이게 인체 자연발화의 대표적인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당시 사건을 수사하던 포도청 그 수사관들이 너무 황당한 거야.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원한을 산 사람들의 화재에 일부러 이렇게 화재를 약간 이용해서 죽인 거다. 그래서 이제 김정룡의 아내, 그리고 이 한씨, 여자 한씨의 부인, 그렇게 그런 치정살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살인 방법에 대해서도 도저히 입증을 할 수가 없고 그 사람들이 알리바이가 너무 뚜렷하고 그래서 흐지부지 미제 사건으로 끝났습니다. 근데 이 정약용의 흠흠신서는 그런 미제 사건이라던가 억울한 사건을 정약용이 다시 한번 다룬 내용을 쓴 책인데, 정약용도 이게 이해가 안 됐다라는 거예요. 이 불륜을 저지른 그 사람들을 눈 감아주고 방을 빌려준 그 방주인이 잘못했다라고 얘기했고, 이것은 살인사건이 아니고 도저히 이 사람들이 왜 불이 났는지 진짜 모르겠다 라고 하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인체 자연발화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정황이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조선시대에는 이제 귀신이 죽인 거다, 그렇게밖에는 설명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제 옛날 사람들은 이제 자연발화가 일어나면 저주라고 생각했어요. 신의 저주, 벌 받은 거다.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그 사람 몸만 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고대에는. 그리고 실제로 서양에서는 인체 자연발화 현상이 제일 처음에 어디서 나타났을까? 신기하게도 성경입니다. 성경이 가장 오래된 인체 자연발화 현상의 그러한 내용이 있는데요. 바로 아론의 두 아들 이야기입니다. 성경책의 레위기예요. 제사장 아론의 두 아들이 갑자기 화염에 휩싸여가지고 죽어간 이야기가 나와요. 그것도 역시 아, 두 아들만 이렇게 불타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인체 자연발화 현상이고, 수세기 동안 사람들은 이것이 그냥 타락한 인간에 대한 신의 심판이다, 이렇게 본 것이죠. 그리고 또 고대 사람들은요, 인체 자연발화를 실제로 믿었어요. 왜냐하면 인, 인간의 몸 안에는 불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다라고 본 것이죠. 인간의 몸은 네 개의 원소로 이루어지는데 여기 써있죠. 불, 그리고 공기, 그리고 물, 그리고 흙. 그래서 이 옛날 고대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이 인간을 이렇게 흙으로 지었다고 봤거든요. 그래서 그 인간의 몸 안에는 물과 그리고 불과 그리고 공기와 흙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자연발화 현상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 인간의 몸 안에는 불이 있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고대에는 그렇게 믿었고 하나의 뭐 재앙이라고 생각을 했죠. 하지만 이 천팔백오십 년, 천팔백 년, 천칠백 년부터 천팔백 년 십구 세기 그런 영국에서 인체 자연발화 현상이 심심치 않게 일어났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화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십구 세기 최고의 영국 소설가인 찰스 디킨스가 인체 자연발화 현상에 좀 관심을 가지고 자기 소설에 그것을 쓰게 됐어요. 그리고 찰스 디킨스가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 영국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산업혁명 이후에 빈부격차가 너무 심해지고 사람들의 알코올 중독 문제가 큰 문제가 됐어요. 이런 타락, 사치와 향락, 알코올 중독 이런 게 점점 심해지니까 정부에서는 이 알코올 중독 때문에 자연발화가 일어난 거니까 술을 멀리하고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해라, 벌 받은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국가에서 선전을 했습니다. 좀 이렇게 어, 청년결백한 생활을 해라. 술 좀 그만 마셔라. 이런 식으로 하려고. 그랬더니 찰스 디킨스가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되게 좀 인기가 많고 좀 저명한 영향력이 있는 작가였거든요. 찰스 디킨스가 그것은 벌도 아니고 과학적으로 인체 자연발화 현상은 일어날 수 있다. 자연현상이다. 과학적인 현상이라고 인체 자연발화 현상을 이렇게 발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엄청난 충격을 주고 어, 화제가 됐어요. 그리고 자기 소설에도 그거를 막 표현을 했고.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그래서 조지 루이스가 이렇게 유명한 작가인 찰스 디킨스가 자연발화 현상을 과학적인 현상으로 이렇게 말한다는 것 자체가 큰 문제다 하면서 자연발화 현상이 아니다라고 조지 루이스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둘이 막 싸우고 막 그랬는데, 근데 찰스 디킨스가 자연발화 현상을 과학적인 현상으로 이렇게 좀 증명한 그 어, 증거 자체가 너무 한 가지 책에 좀 치중했다고 해요. 어, 무슨 알코올 중독에 관한 인체 발화에 관한 실험을 한 뭐 그러한 책이었는데 그 논문에만 너무 치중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때 당시 이제 학자들은 또 찰스 디킨스의 이론도 말이 안 된다 뭐 이렇게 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때도 정확히 인체 자연발화 현상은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했고 많은 가설이 있지만 딱 이렇다 할 뚜렷한 연구 발표가 없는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인체 자연발화는 여전히 미스테리로 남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게 제일 신기한 것 같아요. 내가 자고 있다가 내 몸 안에서 갑자기 불이 나서 재로 남고 그냥 내가 조용히 타 죽는다라는 거. 좀 무섭죠? 자, 오늘은 인체 자연발화 현상의 여러 가지 가설, 그리고 역사 속 자연발화 현상의 그런 문헌에 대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찾아봤습니다. 어떠셨어요, 여러분? 좀 어떻게 도움이 되시고 흥미로우셨나요? 여러분들은 제가 말한 수많은 여러 가지 과학적인 가설 중에서 어떤 게 가장 좀 신빙성이 있는 것 같으신지. 저는 핵폭발 현상? <laughs> 몸에서 이제 약간 그런 칼륨이 폭발하는 그런 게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자, 다음 시간에는요, 인체 자연발화 현상의 실제 예들 사진과 함께 다음 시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